인천 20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고가에서 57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100세대 이상 20평대 인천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인천 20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캠퍼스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30세대이고 최고층 55층에 6개 동입니다. 27평 최고가 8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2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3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래미안 부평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45세대이고 최고층 33층에 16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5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간석 래미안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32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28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,500만 원에서 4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인천시 서구당하동에 위치한 태평입니다. 총 세대수는 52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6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3억 4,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,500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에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06세대이고 최고층 41층에 8개 동입니다. 29평 최고가 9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,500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
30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연수유천입니다. 총 세대수는 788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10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4억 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6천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더샵 센트럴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10세대이고 최고층 47층에 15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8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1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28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센트럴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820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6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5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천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소래마을 풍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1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3억 6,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청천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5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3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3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5개 동입니다. 29평 최고가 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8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
24위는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우성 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 동입니다. 26평 최고가 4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삼익입니다. 총 세대수는 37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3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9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일데스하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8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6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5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서창퍼스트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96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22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4억 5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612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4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3억 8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당하탑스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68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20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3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,300만 원입니다. 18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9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.
25평 최고가 3억 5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2천만 원에서 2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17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송도입니다. 총 세대수는 2708세대이고 최고층 39층에 15개 동입니다. 28평 최고가 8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6천만 원에서 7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주공미래타운 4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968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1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8천만 원에서 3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15위는 인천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무지개 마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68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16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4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에 위치한 산곡현대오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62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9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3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동아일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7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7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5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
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월드스테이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3160세대이고 최고층 층의 개동입니다. 27평 최고가 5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억만원에서 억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억만원입니다. 11위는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타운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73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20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4억 9,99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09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부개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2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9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4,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,900만 원입니다. 9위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부평금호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2,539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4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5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8위는 인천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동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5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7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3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부개주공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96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4억 8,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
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 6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만수주공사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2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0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6천만 원에서 3억 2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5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포레시안입니다. 총 세대수는 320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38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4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,500만 원입니다. 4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솔밭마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3억 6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원에서 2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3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현대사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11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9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4억 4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,500만 원입니다. 2위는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앤 영무의 다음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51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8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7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1위는 인천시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배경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6세대이고 최고층 22층의 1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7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7천만 원에서 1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